음, 죽지않아. 음, 죽지않아.
뭐야, 왜 그래?
목이 아파. 나 지금 목 너무 아파. 나 이제 목소리 깔고 할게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 와, 이거 뭐냐?
가운데를 가로지르네?
그러니까 밀타 가자.
오케이.
네.
응?
화이팅.
오케이. 화이팅. 너도 화이팅.
오케이. 이 영상을 보고 네가 얼마나 미친놈인지 좀 봐봐.
난 그렇게 미쳐있지 않았어.
그래, 닌 그렇게 생각하겠지.
아니, 나 정말 네가 생각한 만큼 미쳐있지 않았어.
그러니까 닌 그렇게 생각하겠지, 미친놈아.
내가 얼마나 정상인인데.
그건 아니야.
맞는데?
아닌데?
맞을걸?
아닐걸?
맞을 텐데.
아닐 텐데. 아, 난 내가 너한테 만든다고? 이게 야?
어?
버기 타고 갈게! 로드킬 해야지. 아, 밥들이다. 야, 깊숙이 들어가자. 오씨.
깜짝이야.
깜짝이야.
내 보다가 벽에 박는다.
나도.
없겠지?
여긴 없을 것 같긴 한데. 그러려고. <gasps> Stand up? Yes, man? 안 오겠지? 오면 혼나.
우리 말을 조심한다 그러는데도 자꾸 <laughs> 자꾸 그렇게 말을 하게 되네.
나 팔 별 나왔어.
이어, 나는 팔 별 말고 에스알 대탄 데킥 엄지 대탄 십 호 나왔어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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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?
어, 문제가 뭔지 알려줘?
뭔데?
총이 한 자루도 안 나왔어.
이거 축하해야 돼. 뭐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
아, 더워. 에어컨 틀걸.
아츠이.
괜히 너한테 이거 준다고.
아, 아츠이.
아, 더, 더러워. 아이씨, 거래. 와, 소음기까지?
오.
매야.
오, 예.
역시 더러워, 솔직히. 좀 많이.
뭐가 더럽다는 거야.
너가
내 목소리가 얼마나 깜찍한데.
이게 야? 보정기? 미쳤다. 와. 야, 이번 판 아, 이 말하면 안 돼. 이게 삼조끼.
가, 가, 감사, 감사합니다.
에, 감자하세요.
고구마 할 거예요.
혹시
아이고, 여기가 삼조끼가 있다는 그 전설의 그 집인가?
아니, 전설의 그 집은 아니고요. 차소리, 차소, 차소, 차소리.
전설의 대조.
아, 차
삼조끼 없는데?
있어, 방 안에.
어디 방? 일 층?
내렸다.
내렸어?
붙어줘야 돼, 붙어줘야 돼.
아이씨. 내리지 말지. 아, 이거, 씨. 내 바로 앞에 있다.
나 차 갖고 올게. 나이스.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차 끌고 올게. 버텨, 버텨.
어?
야, 보급 떨어져 있는데, 미친?
어? 하나 죽었어.
나이스. 야, 보급이 오른쪽에 있었어. 이걸 왜 못 봤지?
아니?
애따비, 와.
와, 했다. 짜짜라 짜짜짜짜짜짜 바게트.
야, 배 지나간다.
베레?
배 지나간다고.
예.
아, 배가 아니라 비알디엠이구나.
뭔가?
야, 이리 와봐. 저 비알디엠 터트리자.
왔어, 왔어, 왔어.
차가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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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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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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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삼조끼 상가방이 어딨어?
보급, 보급, 보급 있는데.
보급? 보급이 어딨어?
저기 뒤에 있잖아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 이백삼십오, 이백삼십오.
어, 어. 아, 여기 있네.
아, 저 비알디엠 터트리려고 했는데. 배 없냐?
팔, 팔배 버릴까?
버렸다고?
어.
왜 버렸어?
배 들고 와?
야, 배가 없는데?
배가 없다고?
차 타고 지나간다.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야, 붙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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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, 타.
저 건너편에, 건너편에 있네.
타, 타. 배가 없어서 붙어야 돼. 여기 앞에 내릴게.
어?
그래서 여기서 내릴게.
오케이. 저기 있다. 보인다.
보여? 어딨어? 확인.
저 연막 안에. 나이스. 기절이네.
뭐 확킬이 확킬이야.
어, 어.
차고 그냥 튀자. 화면 잘랐으면 됐어. 그치? <laughs> 개빡치지?
<laughs> 나 피가 없어가지고.
개빡치지? 야, 타, 일단 타, 그럼 타.
뭐, 뒤에서 쏘네. 음, 잘 있어.
뭐야?
그, 그거야지.
통다리?
오야야야!
아, 그,
야, 갑자기 내리면 어떡해. 미안해.
아,
야, 갑자기 내리면 어떡해. 후진하고 있는데.
아, 네가 멈춘 건 줄 알았어.
어디야? 저 뒤구나.
저 차 같은데. 저 다리 밑에 보여?
응, 보인다. 나이스. 그냥 넘어가자. 넘어가는 척하고. 오, 뒤 터지는 소리. 와, 뒤 싸운다. 오야, 뭐야? 가깝다. 어디야?
우리 쏘는 거 아니야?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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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 뛰어내려, 뛰어내려, 뛰어내려.
히! 개 아파.
새끼가 진짜 까불어? 뭐 있어? 어, 저 있다. 확인.
어디냐?
집, 집, 집.
아, 확인.
어, 이제 다른 처맞는다. 다른 처맞는다.
죽었다.
죽었다, 죽었다. 기절, 기절이다.
어.
계단에 살리고 있을 거야, 계단에서.
붙는데 누가?
그러네. 연막 들어갔네. 뒤!
어.
어디야?
나무 같은데? 저 나무네.
바로 앞이네. 이거 안 죽어? 경박사 했다. 가야 돼, 가자, 가자. 차 소리.
바뀌어 바뀌었어.
올라간다.
어, 올라간다 이제. 거기 타고.
오는데? 박는다. 차 박는다.
네.
야, 뭐야, 쟤네 완전 개집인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예 왼쪽 빼자. 이렇게, 이렇게 빼자. 좀 싸워야 될 거야, 아마.
마실 거 좀 있어.
줄까?
있어? 어.
어, 모신나강.
어, 뭐지 나왔어?
팔 배 갖고 왔지. 아우, 갖고 오기 잘했네. 그 다음에 진통제 하나 넣, 넣어놓을게. 싸울 준비.
야, 누가 다 쏴.
저 위에.
저 위에, 저 위에. 그 안테나, 안테나.
어, 봤어. 어, 보여. 뭐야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살리면 돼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 연막까지 내려와. 연막 다 썼다.
쉣. 연막 줄게, 내가.
연막 좀.
내려놨어.
Thank you. 아, 왜? 아,
쟤네 위에서 싸우는 거지, 저거. 위에서.
그냥 쏘는 것 같은데? 페르소나? 얘 다 잡았는데?
잘하냐, 쟤네.
보인다. 옥상에.
보인다. 하나 더 있어.
아, 뛴다. 집 쪽으로. 야, 위에. 아, 이걸 이렇게 맞는다고? 지금 죽으면 못 살려. 야, 지금 죽으면 못 살려?
어?
아, 이거 죽었다. 아, 이거 죽어.
아이씨.
나 죽었어. 나도 죽었어.
나도
아, 안 죽었네? 아, 이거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야지.
그 왼쪽에 못 올라가, 왼쪽으로?
됐다. 못 올라가.
왼쪽으로 돌아가.
여기 된다. 어, 여기 된다.
보이지? 저기. 바로 밑에 있네.
음, 죽지 않아. 음, 죽지 않아. 죽지 않아.
응.
죽지 않아.
연막 다 썼지. 인이다. 인이지.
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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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.
인이다, 인이다.
기절이다. 경계, 경계, 경박사다. 어?
이거 아무도 없네.
던지. 일 대 이인가?
응.
오른쪽. 나이스. 오른쪽.
미친놈인가?
마지막 세리머니까지.